천안충무병원 병동 입원 생활 안내입니다. 간호간병통합서비스란 보호자나 간병사 없이 전문 간호인력이 24시간 간호서비스를 제공하여 입원 서비스 질을 높이고 환자 스스로 자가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 빠른 회복과 정상생활 복귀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본병동은 폐쇄병동이 아닙니다. 치매, 알코올 중독 환자, 신경 정신과 환자, 기타 1대1 간병을 요하는 환자가 본 병동에 입실 불가하나 의료진이 입실을 원하거나 보호자가 없어 부득이하게 병동에 입원하게 되는 경우 발생되는 실종, 낙상, 기타 손상에 대해서는 병동에 책임을 물을 수 없습니다. 전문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여 자가관리를 돕기 위함으로 거동 불가능한 환자를 제외하고는 아래와 같은 업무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빨래, 속옷 교환, 커피 타주기, 화폐 교환, 은행 업무, 과일 깎아주기, 물건 구매, 식판 수거, 손이 닿는 위치에 있는 물건 운반, 침대 조절, 물 떠다 주기, 음료수 뚜껑 따기, 설거지, 약봉지 뜯기, 침상 커튼 걷고 치기, 기타 불필요한 잦은 호출 및 잔심부름과 같은 업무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은 안전하고 질 높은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입원 시 준비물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건, 양말, 성인용 기저귀, 물티슈, 일회용 장갑, 각티슈, 디펜드, 양치도구, 샴푸, 비누, 컵과 물통, 실외화, 속옷, 틀니 보관함입니다. 주치의 회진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전 8시에서 10시까지, 오후 16시에서 17시 30분까지입니다. 회진 시간은 진료과 사정에 따라 정해집니다. 주치의의 자세한 회진 시간은 침상 위의 회진표를 참고해주세요. 간호사 호출벨 사용법입니다. 간호사 호출벨의 올바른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학적 응급상황, 수술 혹은 시술 후 침상 안정이 필요한 환자, 움직일 수 없는 상황, 수면제나 진정제 등을 복용 중인 환자가 움직여야 할 때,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입니다. 직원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 침상과 화장실 또는 샤워실 호출벨을 이용해주세요.
식사 안내입니다. 식사 배식 시간은 아침 7시부터 7시 30분까지, 점심 12시에서 12시 30분까지, 저녁 17시에서 17시 30분까지입니다. 식이 마감 시간은 아침 새벽 4시 전까지, 점심 10시 30분까지, 저녁 15시 30분까지입니다. 편의시설 안내입니다. 본 병원의 매점은 본관 2층과 신관 1층에 있습니다. 커피 전문점은 신관 1층, 식당은 신관 지하 1층에 있습니다. 면회시간 안내입니다. 면회시간은 평일 18시에서 19시, 주말 및 공휴일 18시에서 19시입니다. 거동이 힘든 환자를 제외하고는 휴게실에서 면회하시기 바랍니다. 외출 및 외박 안내입니다. 외박은 금지입니다. 원칙적으로 외출은 금지이나 부득이한 경우 주치의 허락하에 외출증 작성 후 2시간 이내 가능합니다. 낙상주의 안내입니다. 침대에서 떨어질 수 있으므로 항상 침대 난간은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주무시기 전에는 화장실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침상 가까이 손이 닿는 곳에 놓고 사용하세요. 금연 및 금주 안내입니다. 병원은 국민건강증진법 시행규칙 제7조 제1항 제2조에 의거 금연구역입니다. 금연구역에서 흡연 시 적발되면 경범죄 처벌법 제1조 제54항에 의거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귀중품 관리 안내입니다. 현금이나 귀금속은 분실 위험이 있으므로 제거하시어 집으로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틀니 및 보청기는 분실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틀니 및 보청기 보관함을 가지고 오셔서 보관 바랍니다. 서류 신청 안내입니다. 진단서, 입퇴원 확인서, 의무기록 복사 및 CD 복사 등 필요한 서류는 퇴원 전일까지 간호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 안내입니다. 입원과 퇴원일 또는 외래 진료 검사 시는 당일 6시간 무료이며 진료 영수증 또는 원무부 확인을 받으셔서 제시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후 주간 기본 30분은 500원이며 초과 시 10분당 300원이 부과됩니다. 야간 폐쇄시간 이전 입차 후 개방시간 이후 출차 시 요금은 25,000원입니다. 최선의 선택, 최상의 의료 서비스. 영서의료재단 천안충무병원은 안전하고 질 높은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